자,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수익을 안겨다 드릴 오메가입니다. 오늘 제가 수익 안겨다 드릴 코인 바로 이 사하라 엘 코인인데요. 이 친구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상당히 많을 겁니다. 요청도 굉장히 많이 주시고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이 사하라 코인으로 수익이라는 걸 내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저희가 역대급 이벤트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까지 드리는 역대급 이벤트입니다. 오메가의 투자지원금을 조건 없이 누구나 받아가실 수 있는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중요하게 마련을 했으니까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함께 시청을 해주시면 이번 기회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이렇게 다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사하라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지선 계속해서 붕괴되면서 밑으로 쭉쭉 하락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그렇다고 거래량이 터지고 있습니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친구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무엇이냐? 바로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이 lockup 해제라는 게 다가오면 여러분들 가격이 상승을 하게 돼 있어요. 왜냐면은 세력들, 이 사하라 코인에 진입을 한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뻥튀기 시키는 건데요. 얘네들이 왜 뻥튀기를 시키느냐? Lockup 해제가 끝이 나고 나면은 시장에 사하라 코인의 물량들이 너무 많이 풀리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세력들은 여러분 수십억, 수백억, 수천억 단위를 굴리는 애들입니다. 얘네 몇 퍼센트만 손실 나도 정말 수백억씩 잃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은 돈을 써서라도 사하라 코인 가격을 의도적으로 펌핑시킨다라는 거예요. 지금 사하라 코인 lockup 해제 일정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 제 구독자분들 다 전달을 드렸습니다. 혹시라도 아직도 이거 일정 모르시는 분들 계시다면 화면 위에 있는 번호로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기 있는 제가 피피티 전부 다 전달을 드릴 거고, 여러분들 이 lockup 해제 관련돼서 사하라 lockup 해제 궁금하신 분들 피피티 받자마자 칠에서 팔 페이지 보고 계시면 됩니다. 이거 보시면은 바로바로 대응이 가능하실 거예요. 지금 게다가 lockup 해제 일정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여러분들 오전 아홉 시마다 여러분들에게 문자 서비스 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이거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고, 이제 이번에 문자 주신 분들 기존에 lockup 해제 일정 받아보셨잖아요. 근데 이번에 추가적으로 목표 가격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떤 목표 가격이냐면 세력들이 lockup 해제 전에 펌핑시키고 싶은 목표가를 안내해 드린다라는 거예요. 이거 제가 직접적으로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이 목표 가격까지 보고 나서 그 근방에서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겠죠. 그래가지고 아직도 문자 서비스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오메가라고 보내주시면 세력들의 목표가도 알아가실 수 있고 이 lockup 해제 일정도 전부 다 확인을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만 들으셨을 때는 어, 이거 두 개만 있어도 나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잖아요. 맞습니다. 내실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있죠.
아, 내가 이미 다른 코인에 물려서 돈이 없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아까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죠. 역대급 투자 지원금 이벤트 오백만 원 준비했다고. 이거 설명 한번 드릴게요. 여러분, 일 년 새 오만 퍼센트의 수익률을 안겨준다. 밈코인 광풍 지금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사 년도 이후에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밈코인 열풍이 다시 한번 계속해서 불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단순한 장난으로 시작된 코인들이 일 년 만에 오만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보시면 다들 아시다시피 페페, 도지, 시바이누는 물론이고 붐코인, 짓코인, 스피드코인 뭐 요런 친구들도 싹 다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만 퍼센트, 이만 퍼센트, 삼만 퍼센트. 이게 정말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폭발적인 상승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계속해가지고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시대의 흐름이에요. 여기 보세요. 천 원이 오십만 원 되고 백만 원이 오억이 되는 사례가 심심치 않게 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여기 한국 있죠? 한국에서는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수익 내는 거 다들 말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자기들만 먹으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한국보다도 미국이나 이런 해외 사이트에서 위주로 생산이 되는 밈코인들 있죠. 이런 친구들이 훨씬 더 상승폭이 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보다는 외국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는 수익률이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솔직히 만들어서 막 백만 원 넣어가지고 막 한 십억 만들어야 된다 이런 거 말 못해요. 사실상 할 확률도 없고요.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절반 정도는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천 원이 오십만 원 되는 거에 절반이 얼마입니까? 이십오만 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집중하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고 집중을 하셔야 돼요. 제가 그 길을 조금이나마 나가시는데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백만 원을 넣고 십오억을 벌고 은퇴를 했다. 시바이누로 인생을 역전한 미국 남자의 사연. 여러분들도 이걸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 잘 따라오셔야 되고, 자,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 조지 허딩이라는 사람이 시바이누 코인으로 무려 십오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올렸다. 이 수익으로 이 사람은 사십 대 중반의 나이에 조기 은퇴에 성공을 했다라고 합니다. 정말 별거 없어요. 강아지 그림이 웃겨서 샀던 코인이 자기 인생을 바꿨대요. 지금 은퇴하고 나서 얼마나 지금 평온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상 이 십오억이라는 금액이 누군가한테 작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 사람 얼마 투자했다고요? 여기 여러분 오백만 원 투자했습니다. 우리가 이 오백으로도 이 정도 되는 금액을 벌 수 있는 게 바로 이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제가 계속해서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폭등을 하는 코인들은 계속해가지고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만 모를 뿐이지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이런 코인들 하나만 찾아가지고 인생을 역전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빨리빨리 올라타셔야 되고요. 얘네 같은 경우 정말 이 백만 원이라는 소액 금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너무나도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코인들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도 부족하고 이 확신이란 게 없어서 그렇거든요. 얘가 오를 거라는 이제 확신이 없잖아요. 이러한 문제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바로 이 코인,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은, 오랫동안 살아남은 전문가들과 함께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상당히 오래 살아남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게 투자 지원금까지 이렇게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으로도 여러분들 우리가 오억도 벌 수 있고 일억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 하는 것처럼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대출받고 빚내가지고 코인 투자하다가 청산당하고 정말 하루하루 고난의 연속으로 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힘들게 하루하루 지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이겨냈습니다. 어떻게 이겨냈냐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 이겨본 사람과 함께 했기 때문인데요. 저한테도 이런 스승이 있었고 여러분들한테도 스승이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욱 오랫동안 투자하고 실제로 수익금, 수익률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스승님이 돼주겠다 이거예요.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하는 건 너무나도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이겨낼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드립니다. 여기 현재 저희 교육방 각종 정보들과 전략으로 많은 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지원금 급등코인 수익률 이벤트까지 들어오신 모든 분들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진입 가능하시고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과 각종 백 배 이상 상승 가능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교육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현재 시장에 여러분 흐름을 놓치지 않게 제가 항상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금 그리고 수익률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투자 지원금과 교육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 오메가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급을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연락만 주시면은 직접적으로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과 함께 교육방 입장까지 직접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